안녕하십니까. 바로 큰 점 올리겠습니다. 예. 야, 안녕하십니까. 하마탁구가 드륵요정이 돌아왔습니다. 야, 제가 2달 정도 휴가를 받고 왔는데 저 안 보고 싶었나요? 솔직히 보고 싶었잖아. 알잖아? 야, 제가 2달 정도 쉬었는데 근질근질하더라고요. 우리 하마 형이 언제 돌아올 거냐, 언제 돌아올 거냐. 그래서 지금 딸 때문에 너무 힘들다. 좀 체력 보충 좀 해야 되겠다. 바로 돈을 입금했더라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출연해야 돼. 그냥 말도 없이 돈을 입금했더라고. 그래서 자, 빼박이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탁구는 뭐다? 사장님들? 탁구는 뭐예요? 반복 훈련이지. 반복 훈련이니까 우리 내 드륵 서브부터 또 다시 정주행 갑니다. 더 재밌고 더 디테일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펜홀더도 저희가 그 공부를 많이 해서 펜홀더 분들이 많이 또 펜홀더도 그 레슨을 같이 이렇게 준비할 테니까 다시 저희가 반복 훈련이니까 바로 또 정주행으로 다시 레슨으로 다시 해보겠으니까. 그러니까 지루하시더라도 꼭 봐야 돼. 안 보면은 실력 떨어져. 그냥 바로 나라. 뭐 나락이야. 실력 안 늘고 싶어? 그럼 나가! 져야지 그럼. 늘 거면 봐야 되는 거예요. 지루하더라도 봐야 돼. 아셨죠? 자, 그래서 다시 바로 갑니다. 자, 이게 드륵 서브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제가 설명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비스를 더 높게 던지거나 뭐 작게 던지거나 그건 자유신데 저는 한 번씩 멋있게 넣을 때는 탁 높게 던졌다가 머리 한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맞아 딱 이렇게 넣기도 하는데, 자, 아직은 그게 어려우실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잘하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던져서 라바랑 여기가 가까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맞추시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라바를 맞춰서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임팩트를 짧게 가져가야 돼. 짧게, 이게 드륵 짧게, 여기서 짧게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야 빨리 가요. 이거를 크게 이렇게 크게 가져가시려고 그러면 조금 그게 좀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거를 던져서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힘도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던져서 여기. 그게 일단 첫 번째고,
정확하게 어디예요?
여기를 던져서 이렇게만 맞으면 맞는 연습을 해. 던져서 그냥 봐봐요. 드륵 던져서 던져서 이 연습을.
이쪽이네요, 거의 이쪽.
그쵸? 근데 이쪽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아니, 난 무조건 여기 흰선 바로 앞에를 맞춘다고 생각해야 여기 맞아요. 왜냐면 어차피 <clears throat> 넣었던 게 있으니까 항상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해야 여기 맞아요. 선수들도 그래. 여기 맞춰야지 하면은 여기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요 앞쪽에 맞추려고 생각하셔야 빨리 돼요. 대신 맞을 때 여기 위에서 맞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게 공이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최대한 라바라 여기랑 그 시간이 짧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짧아야 돼요. 그리고 그래서 던져서 이게 계속 이게 너무 어렵다. 그래서 변화를 주실 생각 하지 마세요. 그냥 자세 잡고 던져서 그냥 이 소리 드륵 소리만 나게끔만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해도 엄청 회전 많습니다. 자, 그리고 펜홀더분도 똑같아요. 펜홀더분은 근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연습을 해보니까 펜홀더분은 조금 중심 이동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팔로만 하면은 힘이 좀 안 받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펜홀더분은 던져서 중심 이동. 던져서 <laughs> 죄송해요. 던져서 던져서 이렇게 던져서
허리랑
허리랑 같이 써야 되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저도 어려운데
한번 보여주세요. 잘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이렇게 한데 중심 중심 중심. 너를 죽이겠다. 중심 중심 이동 중심 이동. 그래서 이게 좀 됐다 싶으신 분은 여기서 그냥 드륵 서브만 굳이 아니어도 돼요. 그렇다 그냥 난 길게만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눕혀가지고 중심 이동만 하면은 깎여가는 거고, 회전 넣고 싶다 그러면 세우는 거예요. 세워서 넣으셔야 돼요.
오우씨. 살짝 세워서 회전, 회전. 아셨죠? 백서브 페이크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눕히면은 깎이는 거, 그리고 살짝 두껍게 두껍게 맞추시면은 회전. 이게 답니다. 짧게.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그 레슨하면서 우리 팬월드 사장님들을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팬월드 형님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맨날 보면 댓글을 보면 팬월드는 없나요? 이렇게 하신 분들 많아서 저희가 팬월드 공부 좀 해가지고 팬월드도 다 이렇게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 구독해 주시고, 제가 근데 오늘 이거 백서브 팬월드를 해봤는데 제가 잘 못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론적으로는 그래도 우리가 선수니까 아니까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안녕히 계세요.